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톨입니다.
와, 시간이 너무나 빨리 지나갑니다. 여러분 감사 많이 하고 있죠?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토요일 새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필토의 힐링 토크.
하나님과 성령님은 무조건 감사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감사할 것을 만들어주시고 감사하라고 하신다.
하나님과 성령님, 성자주 역시 죄를 용서해 주시고 감사라고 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감사라고 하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감사라고 하시고 입을 것을 주시고 감사라고 하시고 마른 자를 살찌워 아름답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감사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기도도 대화도 하라고 하신다.
농부가 정성스럽게 퇴비하고 물도 주고 잡초도 뽑아주면서 곡식들아 감사하라, 열매도 많이 맺어라 하듯이 하나님도 성령님도 그러하시다.
감사의 맛, 기쁨의 맛, 기도의 맛, 대화의 맛을 제대로 들으면 이것을 떠나서는 무의미해서 단 하루도 못 산다.
삼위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하고 대화하면 건강이 아주 좋아진다.
감사라고 한 것은 이유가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실컷 감사라고 한다.
엄마가 무엇을 사다 놓고 자녀에게 너 엄마에게 감사해라 한다. 왜? 하고 물으면 이유는 묻지 말고 감사하고 싶으면 해라 한다. 그리고 감사하면 사다 놓은 선물을 주신다. 하나님도 성령님도 주도 이러하시다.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과 성령님께 대화하며 살지 않으면 화를 잘 내게 되고 성격이 안 좋아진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 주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대화하면 화낼 일이 없다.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며 대화 기도를 10가지씩 하고 살면 감사 세계에서 사는 자다. 매일 그날에 도와주신 것, 해주신 것만 감사해도 10가지가 넘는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에 대한 것을 생각해야 늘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하게 된다. 일체되면 늘 이렇게 살게 된다.
같이 일체되어 살면 항상 감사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주와 한몸 되어 같이 사는 것이 얼마나 좋고 기쁘고 감사한 일이냐. 같이 살면 항상 도와주시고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말씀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고 가르쳐 주신다. 그러므로 항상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기뻐하고 기도하며 대화할 수밖에 없다.
불가능한 일들을 도와주시고 이루게 해주셨으니 감사해야 된다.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은 육도 영도 병들지 않는 삶이다. 더 젊어지고 얼굴이 봄꽃처럼 피어나게 하는 삶이다.
영적인 자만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며 살 수 있다. 영적이어야 깊은 것도 잊은 것도 생각나고 깨닫게 된다. 와, 오늘 말씀 너무 좋네요.
오늘도 귀한 말씀 은혜를 받고 저희들에게 댓글 사연 보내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클토의 힐링 토크.
자, 그럼 어제의 방송 댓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시진님, 말씀 덕분에 감사와 사랑 듬뿍 느껴요. 호기심으로 끝까지 갈게요. 이클토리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신희승님, 항상 소중한 말씀으로 힘주시니 감사드려요.
이주연님, 호기심을 가진 만큼 노력도 해야겠네요. 전체를 보시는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행할게요. 감사합니다.
해바라님, 좋아요. 감사합니다.
하시아님, 오늘 너무너무 훌쩍했는데 이클토리님 전해주시는 말씀드리니 에너지가 팍팍 오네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인물이네요. 일루스트레이션 스토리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다 같이 묵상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과 함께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하시는 주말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같이 일체 되어 살면 항상 감사할 수밖에 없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